제가 학교에서 근무를 할 때 보면 어머님들이 아이들의 반응 때문에 멘붕이 온대요. 어, 내가 그러라고 했냐고, 엄마가 선택한 거 아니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원래는 이제 아이 처음 태어나서 아이를 삼십육 개월까지 제 손으로 키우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야심차게 <laughs> 내가 아이를 키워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안 되겠더라고요. <laughs> 내가 아이를 품고 있으면서 아이랑 계속 스트레스를 받느니 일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저희 아이 이십삼 개월 때 아이를 보냈어요. 근데 이제 이십삼 개월까지 난 그래도 대단해 라고 생각하면서 복직을 했는데 복직한 첫날 전화를 받았어요. 어린이집에서. 어, 어머님 빨리 와주셔야 할 것 같아요. 어떻게 운전을 하고 갔는지 기억이 안 나요. 어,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하고 병원에 딱 도착했는데 도착하자마자 어, 의사한테 들었던 이야기가 어, 실명할 수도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복직 첫날에 들은 이야기가.
네. 제가 복직을 할 때 엄청 많이 고민을 했는데 사실 아이를 위해서는 조금 더 휴직을 했었어야 되는데 제 욕심에 일하고 싶어가지고 복직을 해서 스스로도 어, 내가 좀 너무 나만 생각하나? 이런 생각을 하던 찰나였는데 가자마자 그 얘기를 들으니까 완전히 무너지는 거예요.
음.
주저앉아가지고 엄청 울었거든요. 내 탓 같고 내가 욕심 안 부리고 일한다고 안 우겼으면, 우기지 않았으면 우리 아이 다치지 않았을 텐데 이제 그런 생각들이 밀려오니까 너무 힘들었어. 그때 남편이 괜찮다. 어, 다치면서 클 수 있다. 자기 더 많이 다쳤다. 어릴 때. <laughs> 괜찮다 해주면서 나가라고 해줬죠.
주변에서 아이를 낳고 이제 키우면서 또 일까지 하는 엄마들을 보면은 죄책감이라는 감정이 제일 큰 것 같아요. 그거를 어떻게 다루셨어요?
어디에서 힘듦이 찾아올까라고 떠올려 봤을 때 슈퍼우먼이 되려고 하는 것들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혼 전에는 나만 잘 챙기면 되잖아요. 나만 일 잘하면 되고 나만 잘 꾸리면 되는데 결혼을 함과 동시에 아내라는 역할, 나 엄마라는 역할, 며느리라는 역할을 되게 붙어서 왔어요. 근데 나라는 사람이 하루에 낼 수 있는 에너지는 백밖에 없는 거예요. 당연히 나만 챙겼을 땐 나한테 백을 리소스를 투입할 수 있는데 이게 네 개로 쪼개지면서 다 이십오, 이십오로 쪼개지는 거잖아요.
네.
근데 우리 머릿속에는 각각 네 가지의 역할을 다 백으로 잘해야 된다라는 강박이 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죄책감을 좀 내려놓으려면 잘해야겠다라는 생각? 어, 그거를 내려놓는 게 일 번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백 점 만들지 말고 오십 점만 해도 나를 스스로 칭찬해주자. 강의해 주시는 분이 와서 학교에서 연수를 했었는데, 죄책감이라는 단어는, 어, 결국 내가 잘하려고 하는 마음에서 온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그러니 어, 잘하고 있는 거예요. 죄책감이라는 키워드에 방점을 찍지 말고 나 지금 애쓰고 있구나. 어, 고기를 좀 바라봐 주세요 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로미의 그 미니미 은찬이를 볼 때는 너무 관계가 좋아서 일도 하면서 아이와의 관계도 저렇게 잘 쌓을 수 있었지?
<laughs> 음, 네.
음.
일을 하는 엄마들이 가지고 있는 근원적인 어떤 미안함들이 있어요. 제가 은찬이 어린이집 다닐 때 어린이집 선생님이 저한테 되게 큰 깨달음을 하나 주셨어요. 아이를 이제 하원시키려고 데리러 갈 때 저희 아이만 거의 <laughs> 마지막에 나오거나 뭐 이렇게 하니까 제가 문을 열면서부터 은찬아 미안해, 엄마가 늦어서 미안해 이렇게 얘기를 하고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 남편이 예, 저 제가 한 열 번 갈 때 남편 한 번 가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어, 근데 아버님은 오실 때 그런 말을 안 하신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머님, 아이한테 미안해 하실 필요 없어요. 어머님이 놀면서 아이 내팽개치고 늦게 오신 거 아니잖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때 알아차리게 된 것 같아요. 내가 왜 아이한테 계속 미안해하지? 어, 미안할 필요 없는데. 어, 그때 그 선생님이 어머님, 음, 미안하다는 이야기 대신에 어, 은찬아, 엄마 올 때까지 기다려줘서 고마워 라는 표현으로 바꿔보세요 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어요.
음.
그래서 그때 제가 했던 방법은 첫 번째는 미안해하지 말자. 어, 당연한 거야. 대신 엄마가 일하는 걸 아이한테 이야기하고 엄마만을 위해서 일하는 건 아니야. 어, 우리 가족을 위해서 하는 거이기도 하고, 어, 엄마가, 어, 스스로 나의 삶을 사는 건 당연한 거야 라는 이야기를 계속 했었어요.
근데 은찬이가 서운해하거나 이러지는 않았어요? 뭔가 나와의 시간이 너무 적어 라고 말을 한다거나.
서운해 있죠. <laughs> 약간 저도 잘하려고 하는 마음이 되게 커가지고, 어, 나도 모르게 집도 정리 잘해야 되고 살림도 잘해야 되고 요리도 해야 되고 애도 키워야 되고 씻겨야 되고 뭐 이렇게 이제 제 머릿속은 해야 할 일들로 가득 찬 거예요. 집에 들어오자마자 막 정신없이 막 할 일을 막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희 아들이 <laughs> 제 손을 이렇게 잡는 거예요. 엄마, 나 좀 봐주면 안 돼?
어머, 어머.
어. 아, 그때가 어, 뭔가 아이와의 골든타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는 퇴근하고 십 분 동안은 그냥 아이 안아주고 그냥 아이랑 앉아서 뭐 꽁냥꽁냥 얘기도 하고 많은 시간을 보내면 당연히 좋죠.
음.
그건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안 되잖아요. 그럴 때는 뭔가 양보다는 질적으로 아이랑 충분히 함께 하면 되겠다. 어쨌든 절대적인 시간을 확보를 해야 될 때, 어, 다 잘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놓을 건 놓고 가져갈 건 가져갈 거를 선택했어요. 저는. 음식은 시켜 먹는다거나 차라리 음식할 시간에 아이랑 좀 더 논다거나 이렇게 좀 선택과 집중을 했거든요. 그래서 뭐 설거지 너무 힘들잖아요. 이모님 삼 종 세트 있잖아요.
저 그걸 여기서 처음 알았어요.
<laughs> 네, 식세기, 로봇 청소기, 건조기. 이 얘네는 필수예요. 어, 거의. 그래서 그런 것들 활용해서 내가 최소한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것들은 좀 확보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다 잘할 수 없, 없거든요. 그리고 아이가 네, 뭐 배달 음식 먹는다고 잘 못 크냐, 그렇지 않더라고요. 네. <laughs> 어릴 때 유기농으로 먹이면 뭐예요? <laughs> 애기 초등학교 가면 불량식품 엄청 먹어요. <laughs> 라면 안 먹이면 뭐예요? 어, 커서는 내 최애 음식이 뭐 치킨과 라면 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어, 그런 거에 엄마들이 죄책감 가지면서 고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가 학교에서 근무를 할 때 보면 <laughs> 어머님들이 너 때문에 커리어도 포기하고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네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내가 희생했던 것들이나 내가 포기했던 것들을 이제 꺼내 놓으시거든요. 근데 아이들의 반응 때문에 멘붕이 온대요. 어, 내가 그러라고 했냐고, 엄마가 선택한 거 아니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머님들이 되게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상담하시면서 되게 많이 하셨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구독자분들이 아, 내가 아이를 키우는 육아를 선택해야 되나? 일을 선택해야 되나? 이게 되게 고민이 되실 때 그냥 그 기준이, 어, 하나였으면 좋겠어요. 나. 어, 나를 기준으로 좀 선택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이가 있든 없인 상관없이 내가 이 일을 하고 싶나? 라는 질문을 했을 때 yes라는 대답이 나온다면, 음, 나온다면 저는 계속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 죄책감이란 영상을 찍을 때도 고민이 됐던 지점이 뭐냐면 아이를 낳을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들이 이런 영상을 보고 <laughs> 포기하게 될까 봐 사실 그 부분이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요.
어,
음, 그냥 저한테 어떤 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너한테 아이를 낳을지 말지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주어진다면 아이를 낳을 거야? 라고 물어보면 전 영 점 영영영일 초도 고민하지 않고 나 아이 낳을 거야.
라고 대답할 거거든요. 물론 힘듦이 있을 수 있죠. 근데 그거를 초월하고 능가하는 기쁨과 보람과 어, 가슴 떨림과 그 이해할 수 없는 상상을 초월하는 그 사랑이라는 감정은 그 무엇으로도 얻을 수 없는 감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출산장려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아이를 꼭 낳으셨으면 좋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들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네.
네. <laughs> 맞아요. 음.
은찬이한테 한번 물어봐.
네?
엄마가 일하는 거 어때?
일하는 거 좋아요.
왜 좋아?
어, 일 안 하면 뭔가 그 뭐지, 우울한 느낌일 것 같아요.
아, 엄마가 행복한 게 좋아?
응.